쭉. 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오늘은 네, 볼링공이 왜 있지? 뭐야? 네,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 그 중에서 오늘은 한 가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허팝님은 영화에 출연한 적이 있나요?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. 정답은 네, 있습니다. 엑스트라로 한 1초, 2초 나왔나? 네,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이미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는데요. 가문의 영광 4 영화를 보면 거기서 이제 처음에 비행기 씬이 있어요. 거기서 비행기 자리에 정준하 씨 뒷자리에 제가 앉아 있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정준하가 비행기 화장실 가서 담배 몰래 피고 나와서 이제 자기 자리로 돌아가다가 이제 비행기가 흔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오 하면서 와 이렇게 하는 장면이 있어요. 약간 이제 딱 자빠지려다가 이제 의자를 딱 잡고 안 자빠지는데 그때 딱 잡는데 그 앞에 이제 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 얼굴이 한 1, 2초 나와요. 네, 그 장면을 보고 어떻게 저를 찾아냈는지 진짜 네, 여러분들 대단합니다. 그거 저 맞고요. 그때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. 그때가 아마 여름이었던 것 같고, 여름이었나 겨울이었나? 그것도 기억이 잘 안 나요. 진짜 가물가물한 기억입니다. 그때가 정확하게 언제인지도 잘 기억이 안 나지. 그때 아마 그때가 허팝 20, 이거 얘기하면은 그게 나이가 나오나? 네, 어쨌든 네, 20대 초중반 때였어요. 초중반. 이렇게 해서 허팝은 가문의 영광 4 가문의 수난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촬영할 때 어떤 대학교 이제 그 비행기 모형이 있는 학교가 있더라고요. 거기 가서 촬영을 했었는데요. 그때 정준하 씨도 보고 김수미 씨도 보고 탁재훈 씨도 보고 등등등 네, 그 장면에 나오는 연예인 분들은 다 봤었어요. 허팝이 기억하기로 네, 그때 그 영화가 허팝이 출연한 처음이자 마지막 엑스트라 역이었습니다. 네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이거 어떻게 찾아냈는지 진짜 찾아낸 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진짜 여러분들 짱!